말씀 다 같이 합독할까요? 시작. 내가 망대를 방주를 이루하니 그 길이는 삼백 규빗, 너비는 오십 규빗, 높이는 삼백 규빗이라. 거기에 창을 내되 위에서부터 한 규빗을 내고 그 문은 옆으로 내고 상중하 삼층으로 할지니라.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그러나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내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되라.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게로 나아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너는 먹을, 먹을 것을 모든 양식을 내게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이것이 너와 그들의 먹을 것이 되리라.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아멘. 왜 하나님이 얘네를 확 그냥 없애버려야 되겠다. 왜 그랬을까요? 네, 그렇죠. 세상에 죄악이 확 하니까 하나님께서 홍수를 없애, 홍수를 엎어버리겠다. 죄가 뭘까요? 죄, 죄. 죄가 도대체 뭘까요? 어, 그렇지. 잘 배웠어. 어, 하마르티아 그게 과녁에서 벗어나는 게 죄라고 했잖아요. 하나님한테 벗어나는 게 죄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가인이 여호와 하나님을 떠났잖아요. 그러니까 그 죄가 번성하면 그 죄가 많아지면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돼요? 살인을 해도 이거는 정당화가 되고요. 그 다음에 뭐 마음에 드는 사람과 마음대로 내가 결혼 생활을 해도 그건 죄가 될, 안 돼요. 내가 좋으면 되니까. 음, 그러니까 죄, 죄는 그렇게 무디게 도덕적으로 그런 사람들을 무디게 음, 그런 삶 속에서 이렇게 보면 아, 그 죄 때문에 분명히 하나님은 심판하셨고 항상 그 죄의 근거에서 하나님은 심판을 계속 말씀 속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악인의 근거가 뭔지 아세요? 악인의 근거? 저거랑 똑같죠. 이제 하나님이 없다 하는 자들이 악인이에요. 하나님이 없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없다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은 악인은 아니라는 거죠. 아, 여러분은 악인은 아니에요. 예. 어, 여러분들만 있으면 심판 안 하죠. 근데 아, 이 죄가 가득하고 그냥 하나님이 없다. 어, 근데 그 악인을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를 또 음, 우리에게 알려주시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육 장에 또 알아봐야 될 게 뭐냐면은 어, 구 절 말씀에 노아의 족보라라고 나와요. 육 장 구 절에 노아, 음, 그 족보다라는 게 어, 히브리어로 톨레도트라고 그랬어요. 이 톨레도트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창세기 이 장에서도 어, 대략 이러하니라 하나님이 자기에 있는 이야기를 풀어나갈 때 톨레도트라는 단어를 써요. 톨레도트. 그러니까 노아의 족보가 아니라 노아의 역사다. 역사는 반드시 이게 지나간, 지나간 시간이 역사잖아요. 미래에 주어질 시간이 역사가 아니라 지나간 것들 이렇게 봤더니 아, 하나님께서 하셨구나. 그래서 그 역사는 하나님께서 계획한 대로 흘러나가는 것이고 그것을 우리는 섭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유주의 신학자들도 아유 뭐 예정론이 어디 있고 그게 어디 있냐, 자유의지를 그렇게 인간의 자유의지를 내세우지만 그들이 문득문득 얘기하는 게 뭐냐? 아, 다 하나님의 섭리지. 자기도 모르게 그렇게 고백을 해요. 본능인가 봐요. 아유, 다 하나님께서 알아서 하시겠지. 하나님께, 하나님의 섭리지. 그거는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거예요. 즉, 그 섭리는 반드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걸 성취라고 하죠. 그걸 하나님의 여호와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것은 반드시 성취되는 거예요. 혹 노아 심판하기로 했으니까 반드시 심판되는 거예요. 노아를 통해서 다시 내가 내 백성을 이룰 거라는 거 반드시 이루어져 가는 거예요. 그것을 요한계시록까지 계속 하나님이 설명해 주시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노아는 의인이래요. 그러면 노아는 죄를 안 지어서 의인일까요? 노아의 그 의인의 근거는 뭘까요? 노아의 의인의 근거.
하나님 의인이라고 칭해주신 거죠.
<laughs> 그렇죠. 어, 의인의 근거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의인이 되는 거죠. 죄인이 아니라서 의인이 아니라 죄인이지만 하나님께서 의인이다라고 칭해주니까 이신칭의가 되는 거죠. 의인이다, 그 말 한마디로 의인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그 노아를 통해서 분명하게 의인으로 만드셨고 하나님의 이 역사의 계획 속에서 노아를 통해서 모든 임무를 완수할 수 있는 완벽한 자가 되게 할 거다라고 이 뒤에 구절 말씀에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의인입니까? 악인입니까? 그럼요. 자신감을 가지십시오. 예, 여러분들은 의인입니다. 비록 내 삶은 죄 속에서 내 죄성은 있지만 하나님께서 의인으로 삼아주셨기 때문에 나는 의인이고 내 삶은 점점 점점 말씀으로 성화되어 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가정, 여러분들이 주어진 이 교회, 여러분들의 사업터가 분명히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 톨레도트 역사를 완수할 수 있는 완벽한 자로 만들어갈 줄 믿습니다. 예. 그 다음에 네 번째까지가 저번 주까지 얘기한 거예요. 드디어 방주가 나오죠. 방주가 테바라고 했어요. 테바. 방주도 테바고 옆에 갈대상자, 모세 백 일 된 그 갓난아기를 갈대상자에 누워서 보내는 것도 테바예요. 그러니까 이 테바는 큰 거냐 작은 거냐의 문제가 아니라 기능의 문제예요. 테바는 기능의 문제야. 어떤 기능? 물에 반드시 떠 있어야 되는 거고, 방주가 분명히 돼야 되는 거고, 내 힘으로 될 수 없는 게 테바라는 거죠. 어, 바다, 물 이런 거는 세상의 저주, 저주받은 세상을 의미를 해요. 성경에서 저주받은 그 바다에 방주가 떠 있어야 되는 거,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구별된 삶을 산다는 게 주여 하면서 새벽 예배 다 다니고 성경책 읽고, 예, 이것도 정말 좋지만은 정말 세상에서 이렇게 구별될 수 있는 삶이 뭘까? 사람들이 아, 이화여대의 진, 진화 생물학자인 아, 최재철 교수님입니까? 최재천, 예, 굉장히 후학들이 많이 존경하는 분이에요. 그분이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자기는 과학자로서 생물학자로서 어, 진화, 어, 인생의 목적, 그 다음에 그런 걸 믿지를 않는데요. 그냥 그 디엔에이가 나에게 주어져서 음, 나는 열심히 할 수 있는 일을 줘서 열심히 일을 하는 거고, 또 다른 이 생물학적으로 움직이는 거지 인생의 목표는 없다. 다만 목표를 가지고 열심히 사는 사람들의 그 모습을 보면서 그것을 확인을 한대요. 근데 자기가 본인이 어, 열심히 신앙이 깊은 처자와 만나서 결혼을 해서 같이 교회를 수십 년을 다니면서 함께 성경책도 보고 이러지만은 정말 놀라운 거는 그 기독교인들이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너무 행복한 모습을 보이면서, 야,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야, 저 상황에서도 저렇게 행복하다고 그러고 감사하다고 그러는 건 너무 신기하대요. 그래서 절대 이 과학자들은 비논리적으로, 논리적으로 해결할 수 없는 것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것을 무시하면 안 된다. 과학이 설명하지 못할 분명히 뭔가가 있, 있기 때문에 이것은 인정해야 될 건 인정해야 된다. 어떻게 저런 상황에서 감사의 생활이 나올까, 고백이 나올까? 그분은 그 삶을 사는 사람은 방주예요, 테바예요. 그러니까 내 거룩한 생활이 아니라 여러분들을 통해서 야, 하나님이 보인다면 그게 방주의 삶을 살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떠 있습니까?
아멘.
오, 자신감 좋아요. <laughs> 담임 목사님 보세요. <laughs> 그리고 방수 처리가 돼야 된다고 했죠. 역청으로 만들었잖아요. 어, 역청을 통해서 이 종이배를 만들면 쭉 잘 떠가다가 물 먹으면 결국 가라앉잖아요. 예, 방수 처리가 안 돼 있으면 교회에 그 스무스하게 아무리 뭐가 있어도 그 안에 세상의 성적인 거, 물질적인 거, 권력 이런 게 들어와 버리면 가라앉는 거 우리가 수없이 많이 봤잖아요. 교회 안에서는 그렇게 비진리가 오면 죄라고 얘기는 분명히 해줘야 돼요. 만약에 동, 요즘 젊은 친구들이 동성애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 동성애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왔어요. 너 오지 마! 가 아니죠. 우리 사랑해줘요. 분명히 사랑해요. 그렇지만 그 동성애를 인정할 수가 없죠. 죄니까. 죄는 인정 안 됩니다. 그렇지만 그들을 오면 우리는 기도하고 사랑으로 잡아줄 수 있다. 같이 고민해 줄 거고 어떻게 하면 여기서 벗어날 수 있을까? 얼마든지. 그들을 싫어하자는 게 아니라 배척하자는 게 아니라 인정을 안 하겠다는 거예요. 죄니까. 그리고 수많은 교회에서, 우리 교회는 참 다행인 게, 예, 불륜의 역사가 우리 여기는 아무리 눈치 봐도 없어요. 없을 것 같아요. 어, 근데 많이들 보면은 자기네들은 사랑한다고, 지네들은 사랑이라고 그러고, 그러면은 가정과 가정에 파토나는 거잖아요. 그거는 진짜 큰일 나는 거잖아요. 부인이 싫어하는 거 절대 하면 안 돼요. 와이프, 남편이 싫어하는 거 절대 하면 안 돼요. 불륜의 근거가 뭐냐? 부인이 싫어하면 그건 불륜이에요. 남편이 싫어하면 그건 불륜인 거예요. 왜냐하면 둘이 짝꿍 돼서 둘이 잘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그렇게 되는데, 교회 안에서 그런 것 때문에 목사님이, 장로님이, 성가대 지휘자가 얼마나 많은 그런 일들이 일어나냐고요. 그거 왜요? 세상에 들어오니까 그것을 그냥 점점 점점 모르게 목사 하나 하니까 그냥 교회가 푹 가라앉아 버리잖아요. 방수 처리가 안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 동력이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 절대로. 배노를 떠서 내 목적지를 향해서 가는 건데, 이 목적은 하나님께서 가지고 간다. 어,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끌고 가는 거고, 하나님께서 우리 에덴교회를 끌고 가는 거라고요. 믿습니까? 네. 여기까지가 저번 주에 말씀이었어요. 저랑 일 대일 트레이닝, 트레이닝 받습니다. 우리 하교쌤이, 예, 아, 엄청 열정을 가지고 있어요. 아, 우리 교회가 정말 테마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오 절 말씀이죠. 오늘 읽었던 십오 절 말씀에 내가 만들 방주는 이러하니 그 길이는 삼백 규빗이요 넓이는 오십 규빗, 높이는 삼십 규빗이라 하고 나와 있어요. 이 여러분들 성경의 구약성경 특히 보면 규빗, 한 규빗, 삼백 규빗, 오 규빗, 십 규빗, 네 개 보면 너무 많이 나와요. 이거 보입니까? 그런데? 어, 한 규빗이 뭐냐면은 여기에서 요, 요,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한 규빗이에요. 그게 보통 요때가 사십육 점 오 센티미터가 나와요. 제가 딱 사십육 점 오 센티미터가 나와요. 그러니까 고대 사람들은 저랑 비슷했던 것 같아요. 그냥 노아 아저씨가 할아버지가 고만 저만 했던 것 같아요. 거기에 한 규빗이 요게 사십육 점 오 센티미터. 근데 요걸로 길이가 삼백 규빗이래요. 삼백 규빗 하니까는 총 길이가 백삼십육 점 팔 미터가 나와요. 축구장 경기가 한 백 미터예요. 거기에 삼십 퍼센트 정도, 삼십 미터가 더 있는 거예요. 그러면 크죠? 그 다음에 폭이 오십 규빗, 이십이 미터예요. 요걸로 오십 폭 가는 거, 오십 폭, 오십 폭. 어. 그 다음에 높이는 삼십 규빗, 십삼 점 육 미터예요. 이렇게 돼 있으면 이게 이 조선공학적으로 만든 분이 이야기를 하는데 이 여섯 배 되는 이게 가장 안정적으로 배에 뜰 수 있는 구조예요. 제 얘기가 아니라 학자들의 이야기예요. 가장 근데 모양은 이렇게 생겼는지 어떻게 생겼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노아가 계산해서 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만들라 해서 만든 거예요. 그 다음에 보이죠? 그 다음에 뭡니까? 십육 장에 거기에 창을 내되 위에서부터 한 규빗을 내고 그 문을 옆으로 내고 상, 중, 하 삼 층으로 할지니라. 문, 옆, 예, 출입문, 짐승들이 이렇게 와야 되니까 출입문 옆으로 활짝 여는 거 있어요. 이 문은요, 칠 장에 넘어가면은 노아가 닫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닫아요. 하나님이 꽉 닫고, 음, 그 다음에 잠가요. 밖에서 잠가요. 절대 못 열어요. 그리고 문이 딱 닫혔어요. 그 다음에 비가 팍 쏟아졌어요? 안 쏟아졌어요. 안 쏟아졌으니까 물어보겠죠? 며칠 동안 안 쏟아졌는지 아세요? 문 닫고 칠 일 동안 아무 소식이 없는 거예요. 그럼 바깥에서 그 사람들이 얼마나 욕을 했을까요? 야, 저거 봐라, 저 미친 이렇게 해가 짱짱한데 저거 더운데 저거 뭐 하는 짓일까? 어? 얼마나 그랬을까요? 근데 칠 일 후에 홍수가 쏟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그 안에 있던 그 노아 얼마나 불안했을까요? 여기서 다 죽는 거 아닌가? 어, 열리지도 않아요. 그 다음에 그 위에 창 하나 딱 있어요. 한 규빗, 한 규빗, 한 규빗이니까는요. 그 중앙에서 한 규빗, 한 규빗, 한 규빗. 동서남북 하니까는 약 한 규빗에 사십육 점 오 센티미터니까 한 구십이 센티미터 정도 그 문 하나 딱 있는 거예요. 아무것도 문 닫았어요? 이거 위에 있어요. 사십 일 동안 해도 안 떠요. 그러면 그 배 안은 어떻게 해서 깜깜하겠죠. 뭐 햇불 조금만 이렇게 틀어놔봐야 얼마나 불안할까요? 그러니까 방주 안은 너무 안락하고 호화 그 페리호처럼 뭐 그런 상상을 하면 안 돼요. 그 안에는 정말 두려움과 떨림 속에 과연 내가 진짜 살아나갈 수 있을까? 그냥 믿었다가 안 믿었다, 믿었다 안 믿었다 그러지 않았을까? 태양이 딱 뜨면은 코 하나 딱 보는 거예요. 태양 보면은. 그 안에서 하, 오직 하나님만 보고 살아야 되는 그 노아의 방주라고요. 여러분들은 하나님만 봅니까? 바쁘잖아요. 유튜브 보기. 어? 요즘 티비도 잘 안 보죠. 요즘 재밌는 티비 드라마가 뭐 있어요? 그, 아, 없는 게 아니라 안 보는 거예요. 어, 예전에는 아침 드라마 참 많이 봤잖아요. 아침 드라마 보세요? 없지요. 왜냐면 길게 못 봐. 이제 이십오 분, 이십 분 드라마 못 봐. 일 분짜리 척척척 그냥 쇼츠 보기 바빠서. 어? 요즘 왜 아내의 유혹 같은 그런 드라마도 안 나와요. 지금은 그 드라마 나와도 아마 재미가 없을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볼 게 많은데 우리가 정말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님을 바라보는지, 내 마음속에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보고 있는지, 우리 교회가 정말 교회 하나님을 정말 하나님을 보고 있는지, 그건 우리 늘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 다음에 십팔 절이죠. 어, 십칠 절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은 다 죽으리라. 예, 결국은 뭡니까? 다 죽는다는 것은 어, 하나님의 영이 떠난 사람들은 다 죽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살아있는 노아 가족만이 선택된 거죠. 거기에서 십팔 절에 그러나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내 아내와 내 며느리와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예, 이 언약에 대해서 히브리어로 베리트라고 해요. 베리트, 영맹 맺는 거예요. 너랑 나랑 영맹 맺었다. 아, 저 바라흐? 원래 빠라트라고 하거든요. 저는 동사예요. 저기에서 나온 거예요. 동사는 묶다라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말씀대로 살자, 하나님 말씀대로 살자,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동해에 묶여 있어야지 흔들려도 넘어지지 않는다는 거, 말씀에 묶여 있다는 거. 예, 항상 저런 사건을 통해서 언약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하게 돼요.
어려움을 통해서 아, 하나님이 살아 계셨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고백했듯이, 예, 항상 하나님의 말씀은 근거가 있습니다. 그 언약의 근거에 의해서 항상 하나님은 역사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어, 십구 절 이십일 절 한번 볼게요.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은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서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이십 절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내게로 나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예, 하나님께서 다 나오게 한대요. 짐승들을 너 앞으로 다 나오게 한대요. 언제? 방주가 다 완성이 되면 오게 한대요. 그런데 만약 노아가 이것을 끝까지 안 듣고 십구 절까지만 말씀을 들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십구 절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십구 절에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한 쌍씩 짐승을 잡아 다니고 돌아다녀야 되는 거야. 야, 너 방주 와야 돼. 비 언제 올 거거든? 한 쌍씩 와. 선착순, 선착순. 누구라고 다녔어? 그냥 공룡한테도 가서 너 꼭 와야 돼, 꼭 와야 돼. 어? 사자한테도 가서 너 안 오면 안 돼. 선착순이다. 어쩌면 티켓을 팔아서 하는 거죠. 이거 선착순 이렇게 하면서 비가 언제 올지는 몰라. 그러니까 와서 기다려. 이걸 내 힘으로 이끌어들여야 되는 거예요. 내 힘으로. 그러니까 성경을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 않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분명히 하나님 내가 너희 해방시켜줄게. 그러니까 너희들 나만 섬겨라 라고 분명히 얘기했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뒷이야기를 안 들었어요. 앞에 이야기만 들었어요. 해방시켜준다는 것만. 그냥 해방되고 너무 좋았는데 나만 섬겨라 이거를 잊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우상 섬기고 그러다가 또 심판을 받지요. 항상 우리가 요절신앙이 위험한 게 요거라는 거예요. 요절신앙이 내가 좋은 것만 듣는 거예요. 내가 좋은 거. 아, 나 어려울 때 그냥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않는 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야, 어? 자녀가 생선을 달라고 그러는데 뱀을 주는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그러면서 요 말씀만 딱 듣고 그냥 화살기도라고 하죠. 화살기도. 들어보셨어요? 딱 하나님 이거 주시옵소서. 팍! 딱 맞으면은 가끔가다 명중이 되기도 합니다. 아, 한번 천 번 써보십시오. <laughs> 화살기도. 그런데 분명한 거는 모든 기도는 저는 누누이 얘기하지만 다 응답된다는 거. 하나님 뜻대로니까 응답이 되는 것도 응답이 안 된 것도 감사고 그게 모든 게 응답이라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볼 때 통전적으로 좀 다 봐야 돼. 이 의미가 뭘까? 왜 이 내용이 나왔을까? 그래서 항상 전후 아니면 전반적인 내용을 그런 음, 상황 속에서 왜 예수님이 이 이야기를 했을까? 왜 하나님은 이런 이야기를 하고 백성들이 이런 고백을 했을까? 이거 통전적으로 볼 수 있는 우리는 그런 안목이 있어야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아, 이십일 절 볼게요. 너는 먹을 모든 양식을 내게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이것이 너와 그들의 먹을 것이 되리라.
이게 방주 만드는 것보다 더 힘든 거예요. 모든 양식, 하나님께서 방주 다 만들어 내가 하늘에서 뚝! 내가 네가 먹을 거 다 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 방주 만들어가 아니라 방주를 다 만들었는데 일 년 동안 있을 거거든요. 일 년 한 십 일 정도. 그때 동안 있을, 먹을 수 있는 여덟 가족이 먹을 양식을 다 놔야 돼요. 여덟 가족뿐만이 아니라 모든 짐승이 먹을 것을 다 저축해야 되는 거예요. 사람이 할 짓인가요? 내가 먹을 것도 아닌데 그것을 다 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고민을 해봤어요. 이게 과연 방주 이렇게 의미를 두고 막 이렇게 되는데 이거는 뭘까? 저, 그럼 우리가 이 안에서 양식을 네 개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이 양식은 뭘까? 말씀. 그렇지. 근데 말씀을 우리는 어차피 역청을 발랐다면 이 양식은 뭘까? 뭐라고 생각하세요? 여러분들은? 저는 사랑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사랑이라고 그냥 하면서 우리가 다 이렇게 정말 열심을 다해서 교회를 섬긴다고 하는데 모양이 달라서 어떤 놈은 사랑을 너무 많이 주면은 불편해요. 어, 어떤 사람은 너무 안 주면 안 준다고 뭐라고 해요. 교회는 뭐 이 사람 저 사람 다 있잖아요. 거기에 맞춰서 우리가 줄 사랑이 가득하면 분배해서 나눠줄 수 있는, 음, 우리가 지금 한 사십 명, 오십 명까지 줄 것밖에 양식이 없나 봐요. 우리 양식을 좀 더 많이 비축해야 돼요. 그 말씀의 사랑은 어디에서 근거돼요? 말씀에서 근거돼요. 말씀에서 근거된 그 사랑이 우리가 많이 비축했을 때 백 명이 오든 이백 명이 오든 삼백 명이 오든 우리가 감당할 수 있어야 되는데 감당 안 되면 나가죠. 그래서 그런 고민을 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 이렇게 와, 왔다 가셨던 분들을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아, 한 이십여 명분을, 아니 그분만 잡았으면은 어, 잡았대. 그분들이 그냥 같이 신앙생활을 했으면은 거기에 탄력 받아서 아, 우리가 한 칠십, 팔십 명 금방 될 수 있었을 텐데. 그러면서 이 창세기 육 장을 통해서 야, 내가 너무 어, 방주를 다 지어야 하나님께서 보내주신다고 했는데 방주를 다 지-, 방주 짓는 일에 내가 등한시하고 잡는 거에만 내가 어? 꽁 잡는 게 매라고 그냥 그것만 잡으러 다니는 게 아닌가. 내가 열심히 부렸던 게 그게 아닌가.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는 다시 말로만 오기로 살자가 아니라 다시 기도로, 말씀으로, 찬양으로 다시, 어, 심기일전해서 어, 사월 오일부터 삼 주간이 부활절까지 십이일, 십구일 이렇게 이제 우리가 특별 이른 아침 예배를 드리잖아요. 그때 아, 좀 목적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아, 그 기도 속에 우리 교회가 다시 아, 양식을 준비할 수 있는 아, 그런 기, 기회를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지금 많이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사월 그 토요일 날은 어디 약속 잡지 마세요. 어, 부활주일 끝나고 약속 잡고 오시고 가시고 부활주일까지는 그래도 양심껏 해야죠. 매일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것도 새벽도 아니고 아침 일곱 시, 그죠? 일곱 시가 좋지 않습니까? 일곱 시 반보다? 일곱 시 반에 해보니까 아, 별론 것 같아요. 아, 일곱 시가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렇게 해서 아, 하면 참 양식을 잘 비축합시다. 네. 말씀에 근거한 사랑. 이제 어, 그 다음에 끝에 우리 다 같이 합독해 볼까요?
이십이 절 말씀 시작. 노아가 노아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음. 아, 노아가 의인이라서 다 준행한 거죠. 아, 맞아요. 노아가 의인이니까. 그 의인은 노아가 착해서 의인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그 은혜로 노아는 그 큰 방주를 만들고 방주 안에 다 칸칸이 보금자리들을 만들고 그리고 그들을 다 순차적으로 집어넣고 그 다음에 일 년 동안 그들에게 다 먹을 양식까지 준비해 놓고 그 모든 것을 다 준행했대요. 누구를 위해서? 어, 십사 절을 볼까요? 십사 절을 보면은 너를 위하여 방주를 짓는 거예요. 예, 이 준행한 거는 어, 너를 위하여, 너와 너희 가족을 위하여 방주를 진 거예요. 왜냐하면 그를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해야 될 어, 언약의 후손들이기 때문에 음, 내가 후손들 너희를 위하여 방주를 짓게 한 거다라는 겁니다. 교회 신앙생활 누구를 위해서예요? 나를 위해서예요. 왜 나를, 내가 그러면 목적이 뭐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증거가 돼야 되는 겁니다. 방주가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세상 사람들이 보고 우와, 그 하나님이 보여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자신 있게 여러분들 하나님이 보이는 삶을 예, 간구하십시오. 하나님께서 힘주실 겁니다. 또 말씀이 생각나게 해주실 것입니다. 잘 준행할 수 있겠죠? 우리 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